오늘 이야기는요, 좀 칙칙한 분위기로 일단 시작이 돼요. 우리가 창세기 사실 24장 전체를 보고자 합니다. 이게 하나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사라가 이제 소천한 지 3년 정도 지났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때가 몇 세냐면요, 140세고요. 이삭은 몇 세죠? 40세입니다. 아브라함 100세 때 얻었으니까요. 40세입니다. 그러니까 집안에 호래비가 된 노인네하고요, 아직도 어머니를 여윈 슬픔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노총각만 남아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clears throat> 비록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복을 주셔서 정말 잘 되긴 했지만 이 호래비와 노총각만 남게 된 집안 분위기는 뭐 좀 칙칙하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의 신부감을 찾아주려고 하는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인데요. 아브라함은 집안에서 재정을 관리하는 늙은 종을 부릅니다. 오늘 본문 24장에서 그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지는 않지만 우리는 압니다. 그가 엘리에셀이라는 것을요. 엘리에셀은 누굽니까? 한때 아브라함이 자기의 상속자로 삼으려고 했던 사람인 것이죠. 굉장히 믿을 만한 사람이었던 겁니다. 굉장히 믿을 만한 종에게 아주 중요한 일을 맡기고 있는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엘리에셀에게 한 가지 약속을 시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시키는 방법이 좀 민망하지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허벅지 밑에 엘리에셀의 손을 넣게 합니다. 이 허벅지 밑이라고 번역한 이 말은요, 사실 사타구니예요. 사타구니에 손을 넣으라는 겁니다. 왜 하필 이런 민망한 방법으로 맹세하도록 하는 것일까? 여기 이유가 있습니다. 이 맹세가요, 하나님의 언약과 아주 깊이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인입니다. 하나님 일전에 아브라함에게 사라를 통해서 이삭이 1년 뒤에 태어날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죠? 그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할례 받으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믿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할례를 받지요. 그래서요, 사타구니 아래 손을 놓고 맹세하는 이 행위는요, 이 지금 하는 맹세가 하나님의 언약과 깊이 연관되어 있다라는 사인이고요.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는 하나님의 언약이 주는 이 무게감과 똑같은 무게감을 주는 맹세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창세기 이제 24장의 이야기가 호렙의 아버지가 노총각 아들을 장가보내는 그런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맺은 언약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아브라함의 신앙의 고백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이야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니까 때로는 우리가 보기에는 그것이 굉장히 더뎌 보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끊임없이 자신의 약속과 뜻과 계획을 자신의 시간표 안에서 하나님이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에 대한 믿음과 이 언약에 대한 확신은 아브라함만 필요한 게 아니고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도 필요한 것이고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만 필요한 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혼인하게 될 그 여인에게도 필요한 것이었고요. 또 아브라함의 이후의 모든 후손들에게도 필요한 것이고요. 더 이후에 현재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필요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엘리에셀에게 무엇을 지시합니까? 이삭을 위해서 신부감 구해오라는 것이었죠. 여기에 아브라함이 두 가지 조건을 겁니다. 하나는 가나안 족속의 딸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친인척 중에서 신부감 선택해서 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3절 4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여기에서 말하는 고향은 사실 우르는 아니고요, 하란을 의미합니다. 물론 아브라함에게 원래 고향은 우르이지만 하란도 아브라함에겐 고향이었습니다. 우르에서 가나안까지 이동하는 과정 중에서 중간에 잠깐 정착한 곳이 하란이죠. 그런데 하란에서 그만 아브라함의 다른 모든 가족들이 다 정착해버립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아버지 데라가 죽고요. 그 하란에서 아브라함의 형제들과 그들의 자녀들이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절을 우리가 오늘 보면 10절을 보면 또한 하란을 나홀의 성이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 이 나홀이 누구냐면 아브라함의 형제예요. 아브라함의 형제가 거기 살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 조건은요, 예비 신부가 반드시 가나안으로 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삭의 신부감을 선택해 오라는 이 아브라함의 지시를 듣고 엘리에셀이 이게 궁금해진 겁니다. 물어본 거죠. 아니, 만약에 이 여인이 가나안으로 안 오겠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삭을 데리고 그쪽으로 가야 할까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단호하게 대답하죠. 내 아들을 그리로 데려가지 말라.
여러분, 나홀의 성이라고 불렸던 이 하란은요, 현재에도 있어요. 현재는 튀르키예의 하란이라는 것이에요. 명칭이 똑같죠. 이 가나안의 헤브론에서요, 여기 하란까지는 거리가 약 550마일입니다. 낙타를 타고 만약에 여행한다면 2주 거리가 걸린다고 합니다. 어쨌든 엘리에셀은요, 좀 민망한 형태의 이 맹세를 마치자마자 낙타 10마리를 끌고 곧장 하란을 향해 출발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맹세가 이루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엘리에셀이 각종 진귀한 물품을 낙타에 실어서 550마일 거리에 떨어져 있는 하란까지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신부감을 찾아내고요. 그리고 그 신부감을 데리고 가나안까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가능성이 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거의 불가능해요. 일단 낙타 10마리의 진귀한 보물을 실은 채 2주 정도 로드 트립을 해야 돼요. 당시에 낙타를 소유하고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부유한 증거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엘리에셀 일행이 하란까지 2주, 하란에서 가나안까지 2주 동안 여행하는 때는 완전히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상황인 거죠. 또 하란에 가서 신부감을 구할 수 있으리라는 보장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죠? 아예 처음부터 가능성을 제한해놓고 시작한 미션이기도 했어요. 가나안 족속 여인 안 돼. 하란에 있는 여인이라고 다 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친척, 그 중에서 선택해야 됩니다. 근데 엘리에셀 보기에 좋은 신부감이라 생각해서 선택한다고 해서 이게 또 성사되는 문제도 아닙니다. 그 여인의 집안에서도 허락이 되어야 하고 그 여인도 허락이 되어야 하겠죠. 그죠? 거기다가요, 이 엘리에셀이 얼마나 믿음이 뛰어났던지 자기가 생각하는 조건을 더 추가합니다. 자기에게 마실 물을 좀 길러주기도 할 뿐더러 자기가 데리고 있던 끌고 왔던 낙타 10마리에게도 물을 길러줄 여인이어야 한다는 조건을 추가합니다. 간도 크지요, 그죠? 이 조건 굉장히 근데 제가 보기엔 좋아요. 저도 며느리 할 때 이런 조건을. <laughs> 정말 이 언약의 백성의 안주인이 될 만한 사람 아니겠어요, 그죠? 예. 자, 그런데 이 조건이 이루어질 가능성을 생각해 보면 진짜 얼음 반푼어치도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13절, 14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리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베푸신 은혜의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여러분, 낙타 10마리가 마실 물이 어느 정도 되는지 혹시 아세요? 낙타는요, 한 마리가 정말 목마를 때에 마실 수 있는 최대 물의 양이요. 놀라지 마세요. 26갤런을 한 자리에서 먹을 수 있다. 최대. 그러니까 최대니까 줄인다 하더라도요, 이 10마리가 마실 물을 이런 대답을 할 젊은 여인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또 적절한 신부감을 찾았다 하더라도요, 이 젊은 여인이 생면부지의 남편을 만나기 위해서 자기 고향을 등지고 떠나서 이 가나안까지 갈 가능성도 거의 불가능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에는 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 가잖아요. 이것이 오늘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섭리의 하나님을 아브라함 사실 보았습니다. 오늘 그것 좀 살펴보기 원합니다. 긴 여행길 동안 엘리에셀 일행은 무사했습니다. 그죠? 엘리에셀이 용감하게 추구한 그 조건들 즉시 이루어집니다. 우물 곁에서 그 조건을 하나님께 말씀드리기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오지. 리브가는 놀랍게도 엘리에셀이 추구한 그 조건을 다 이행을 합니다. 그런데 또 알고 보니까 이 리브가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이라는 사람의 아들 브두엘이라는 사람의 딸이라는 거예요. 리브가 집안에 가장된 자도 이 결혼을 흔쾌히 응낙합니다. 아마도 이 브두엘은 아마 먼저 죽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리브가의 오빠인 라반이 이 집안의 가장 역할을 합니다. 라반이 흔쾌히 동의합니다. 또 리브가 역시 흔쾌히 따라옵니다. 리브가 역시 그 다음날 바로 엘리에셀과 함께 가나안으로 떠나기로 결정합니다. 어머니와 오빠가 한 열흘 정도 더 있으면 좋겠다고 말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죠. 이게 불가능한 일이었지만 가능하게 만들어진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한다는 말은요, 제가 보기에는요, 비록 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계속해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뜻과 계획을 부지런히 이루어 나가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믿는다면요, 하나님의 섭리를 내가 믿는다라고 한다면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자신의 섭리를 따라서 부지런히 자신의 뜻과 자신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세요. 이 섭리를 믿는 우리라고 한다면요, 우리는 또한 부지런히 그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 안에 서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런 그리스도인을 우리는 진짜로 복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섭리를 미리부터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아까 읽어봤지만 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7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아들 이삭을 혼인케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위해 기초를 닦는 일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삭이 유일한 상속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그렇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삭을 통해서 수많은 후손들이 주어질 것임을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하셨죠. 그래서 이 약속 안에서 행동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요, 노총각 아들 이삭의 신부감을 구해주려고 했던 것이죠. 마치 아브라함이요, 막벨라 굴과 그에 딸린 땅을 사서 가나안 땅에 대한 자신의 믿음의 흔적을 남겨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이삭의 신부감을 찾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행동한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가 분명히 있을 것을 아브라함은 미리부터 예상하고 있었다. 여러분, 창세기를 처음 읽었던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 아니었을까요? 출애굽 구원과 광야 40년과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그 모든 과정은요, 사람의 힘으로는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못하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이 일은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게 된 것인데 그 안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현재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요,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구원받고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지금 나의 현재 삶도 하나님이 이끌지 않으시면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삶이에요.
여러분, 혹시 정말 너무 힘들고 어렵고 불가능한 일을 해결해야 할 상황에 있습니까? 그렇다면요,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와 그 가르침과 그 뜻과 계획 안에 있으시면 돼요. 그렇다면 현재 나의 불가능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해결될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 눈에 잘 인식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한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 안에 있고자 한다면 우리는 지금 나의 어려움을 지금 해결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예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 있고자 한다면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열심을, 현재 그 하나님의 그 열심을 우리는 이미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뜻과 자신의 계획을 부지런히 이루어 가시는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지금 보고 계십니까? 우리가 할 일은요, 그분의 뜻과 그분의 계획 안에 부지런히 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분의 뜻과 그분의 계획을 부지런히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의 정말 가장 핵심 메시지는요, 사실 아브라함이 내건 두 번째 조건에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내건 두 번째 조건이 무엇입니까? 신부감이 고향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큰 희생을 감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미 이것을 경험해 봤습니다. 엘리에셀은 어떻고요? 덩달아 옆에서 지켜보면서 같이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희생을 치루어 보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내가 치른 그 희생보다 훨씬 크다는 것을 이들은 이미 본 겁니다. 리브가가 치러야 할 희생은 하란을 떠나 가나안으로 오는 겁니다. 그런 희생을 치른다 하더라도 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는 것을 오늘 리브가가 알아야만 하는 것이죠. 거기가 아니고 여기로 온다면 하나님의 언약이 그 모든 것을 보상하고도 남는다는 것, 이것을 보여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진 사람이 엘리에셀이었잖아요. 매우 단호하게 아브라함이 대답했습니다. 절대로 이삭은 가나안 떠나면 안 된다. 심지어 예비 신부가 따라오지 않으려고 한다면 네가 지금 이상하게 내 사타구니 손에 넣고 한 맹세 이거 관계없는 거 자유로워진다라고까지 말합니다. 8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설령 엘리에셀이요 정말 훌륭한 신부감을 찾았다 하더라도 그녀가 가나안으로 오지 않으려고 한다면 그는 신부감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런 신부감 못 찾겠다 한다면 이 맹세의 효력 사라지는 거니까 그냥 자유롭게 돌아오면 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아브라함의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불가능한 일을 위해서 이런 희생을 아브라함도 치른 거예요. 가장 믿을 만한 종을 보낸 겁니다. 그죠? 여러분, 이 조건은요, 하나님의 약속 그 자체였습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나안 땅에 들어온 겁니다. 가나안 땅에 거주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로 이루어진 것을 직접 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언약의 사람들이 겪어야 할 공통점이 있는데요. 자기의 옛 고향을 떠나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땅을 향해 나아가는 희생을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옛 것을 다 뒤로 하고 거기가 아니라 여기로 와야 하는 희생을 필요로 한다는 거예요. 하란이 아니고 가나안으로 가야 하는 희생을 전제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약속을 신뢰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요, 이 희생은 언약의 사람들이 반드시 공통으로 경험해야 하는 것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애굽에서의 삶을 등지고 떠나야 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익숙했던 애굽의 삶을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미지의 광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40년 동안 이 미지의 광야에서 혹독한 훈련 연단 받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면 항상 찾아오는 유혹이 다시 옛날로 돌아가길 원하는 그런 마음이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의 필요를 채워가시면서까지 그들을 계속 이끌고 호되게 훈련시키며 끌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힘들어 다시 뒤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마다 그들이 무엇을 생각했겠습니까? 이 창세기 말씀을 들으면서 읽으면서 아, 이 리브가, 이 젊은 여인 리브가의 그 용감한 결단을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다시 마음을 다잡았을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채 그들의 상황을 살펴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요, 훈련된 사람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가나안 땅 이미 터잡고 있는 사람들은요, 이미 훈련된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을 이긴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그런 상황에서도 용감하게 신앙의 결단, 믿음의 결단을 하고 하란을 떠나 가나안을 향해 간 이 리브가의 믿음과 결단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 여정은요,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여정에 흔히 비유가 됩니다. 애굽을 탈출하여 홍해 건넌 사건이 죄인이 구원받아 그리스도인이 된 사건으로 비유됩니다. 광야를 떠돌던 40년간은요, 구원받은 이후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그 삶의 비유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입성하는 것은요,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안식을 얻게 되는 것의 비유가 됩니다. 엘리에셀이 리브가에게 이삭과 결혼을 제안한 것은요, 꼭 마치 죄인들을 지금 나를 구원으로 초대한 것과 같은 거예요. 리브가가 그 제안을 수락한 것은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겠노라 결단한 것과 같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우리는 나의 옛 것들을 다 희생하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이제는 가나안을 향해 가는 길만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요, 이제 실제로 우리의 믿음에 따른 희생을 치르는 과정입니다. 구원으로의 초대에 응한 뒤에 이제 실제로 희생을 치르는 삶을 살아나가 보는 거예요. 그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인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죽었습니다. 지금은요, 이것을 실제로 내가 죽었다라는 것을 경험해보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자처럼 살아가 보는 겁니다. 이것이 믿음의 삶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한 안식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지금 우리의 삶은요, 마치 리브가가 가나안으로 떠날 것을 결단하고 가나안을 향해 걸어가는 그 길과도 마찬가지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죄인된 내 자신을 발견하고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로 마음에 결단한 것과 같은 거예요. 과거의 나를 버리는 희생을 치르기로 결정한 겁니다. 이제 그 믿음으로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가나안을 향해 긴 여정을 시작한 리브가와 같은 삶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과 영원한 안식을 바라보면서 지금 주어진 우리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 지금 우리의 삶입니다.
이 믿음의 길에서는요, 이미 떠나온 나의 옛것들을 죄다 포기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기꺼이 희생을 치러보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영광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것이 내가 치른 희생을 보상하고도 훨씬 훨씬 뛰어남을 우리가 그렇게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요, 나의 옛것들이 자꾸 나를 불러세웁니다. 자기를 버리지 말라고, 자기를 데려가달라고. 나의 더러운 옛 성품이 자꾸 나를 불러세웁니다. 옛것을 뒤로 하고 가나안에 도착한 리브가는요, 결국 이삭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시어머니 사라의 장막에 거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라가 걸어갔던 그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요, 하란이라는 옛것을 버리기로 결정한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예수님과 함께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께서 걸어갔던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입니다. 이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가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